천안역 근처의 작은 연습실. 그곳에서 하루하루 땀을 흘리며 꿈을 키우는 청춘들이 있다.
에너지 이빠이!
이빠이!
안녕하세요. 저희는 재키찬 엔터테인먼트 소속 연습생 김지민입니다.
김찬혁입니다.
네, 연습생 기간은 한 중학교, 고등학교 때부터 시작했으니까 햇수로 한 15년, 16년 된 것 같아요.
이 정도면 이제 다른 길을 찾아봐도 좋을 텐데 그놈의 꿈이 뭔지 쉽게 놓아지지 않는다.
네, 좀 힘들어요.
아무래도 저희가 먼저 선점을 해놔야 조금 유니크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만들어봤습니다.
본격적인 연습이 시작된다.
잠깐만. 형 미안한데 처음 인트로 들어갈 때 1, 2까지만 해봐. 1. 거기서 원래 팍팍 지르라고 했잖아. 1, 2. 무릎 반대잖아 지금.
아, 미안.
2 여기 꽂아주라고.
아, 미안, 미안.
사비까지만 해볼래?
알겠어, 알겠어.
사비 들어가는 데까지만, 인트로부터 사비까지만 한번 해줘.
동작이 마음에 안 드는 걸까? 지민 씨의 표정이 심상치 않다.
시선 처리 안 해? 잠 못 잤어?
아니, 컨디션은 좋은데.
아니 웃으면서 못해?
그리고 왜 거울을 안 쳐다보는 거야? 시선 처리 제대로 하라고. 형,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이야. 형 두 번 놀잖아. 거울 보고 하라고 항상. 1, 2, 3 이런 느낌으로. 할아버지 할머니 어렸을 적에. 좀 쉬자.
할아버지 할머니 때문에 분위기는 냉골이 따로 없다.
아무래도 그 공연이나 오디션이 가까워지면 조금 예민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안 그러는데.
제대로 하자, 빡시게.
어,
할아버지 할머니 네 글자 맞추기가 어렵잖아 형이.
음.
그러니까 할배 할매 두 글자로 줄이라고. 박자를 그럼 되게 맞추기가 쉬워지잖아. 할배 할매 하라방탱 할망탱 이런 느낌. 더 글자만 줄여도 형이 갖고 노는 박자가 되게. 해봐.
할매,
소리 내서 소리 내서.
할배, 할매.
흥타령 축제도 얼마 안 남았잖아. 접수할 것까지는 버텨야 될 것 같아. 빡세게. 할아버지 할머니 맞춰주고.
어,
그리고 이거 꺾는 거 제대로 해야 돼. 이렇게. 진짜 마지막으로 한 번만 해보자.
알았어.
찬혁 씨가 또 실수한다.
내가 보기에 형 이런 얘기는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춤 쪽은 형 재능은 없는 것 같아. 우리가 한 시간도 되게 긴데, 그러니까 이럴 거면은 솔직히 시대에 맞게 뭐 youtube 같은 거 하면 안 돼? 그거 그냥 영상 뭐 춤추는 거 찍어서 올리고 그러면 구독자 돈 받고 이러면 되잖아.
안 해본 일은 쉬워 보인다.
차라리 형은 그런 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가수나 뭐 댄서 이쪽 길은 형이랑 같이 준비하면서 나도 힘들고.
그래도 하나뿐인 동료인데 지민 씨도 모진말한 것이 편치만은 않다.
지민아, 생각해봤는데 우리 노래를 바꾸는 거 어때?
아니, 8개월밖에 안 남았는데 어떻게 바꿔?
그래도 근데 이게 우리한테 제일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.
뭐?
그 지디 태양 Good Boy.
아니, 굿보이를 형이 어떻게 감당하려고?
아니, 나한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가지고.
김국환 선배님 건 이제 와서 버려?
Good Boy가 좀 내 소울이 맞는 것 같아.
알았어, 바꾸자. 어차피 나 혼자 하는 일 아니잖아. 데뷔도 어차피 같이 해야 되는데. 근데 이번에만 바꾸면 끝이야. 하자, 제대로. 아, 굿보이 어려울 텐데. 형이 GD야?
아, 내가 태양. 너가 GD.
태양.
언제 그랬냐는 듯 웃는다.
알았어, 그렇게 하자. 그럼 검정 고무신 버린다.
뭐 어쩔 수 없지.
네, 곡 바꾸기로 했어요. 곡 바꾸고 뭐 어차피 둘이서 파트너니까 끝까지 밀고 나가 보려고요. 저희랑 같은 꿈을 꾸고 계신 분들도 전부 화이팅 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에너지 이빠이.
이빠이.
안녕히 가세요.
두 분도 흥타령 축제 무대에서 끼 제대로 발산한 날을 기대할게요.